자, 901번 x제곱 플러스 y제곱이랑, 아니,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인 애랑 그리고 y는 ax 플러스 2루트 b가 접한다. 접한다라고 했어요. 그 얘기는 뭐냐면 원이 이렇게 있어. A가 뭔지 모르겠지만 직선이 이렇게 있어. 접하는 거야. 그치? 자, 여기는 뭐야? 중심이 0,0이야. 자, 이거 봤을 때 여기 반지름은 뭐야? 2야. 즉, 이 직선과 요 직선과 중심 사이의 거리가 2가 됐다는 겁니다. 자, 이걸 좀 고쳐보면 ax-y 플러스 2루트 b는 0이라는 직선과 0,0이라는 점과의 거리가 반지름 2가 된다. 됐니? 자, 루트 a제곱 플러스 1분의 0, 0 절대값 2루트 b가 몇이다? 2다. 자, 절대값 2루트 b가 2루트 a제곱 플러스 1이다. 풀어주려고 어떻게 했어? 4b는 제곱했지. 4 가로 열고 a제곱 플러스 1이다. 즉 b는 a제곱 플러스 1이 된다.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주어졌냐? A하고 B는 자연수예요. 뭐보다? 10보다 작은. 10보다 작은. 식은 하나, 조건 하나, 부정방정식 풀면 되죠. 자, A가 1이면 B는 2가 되고, 또 A가 2면 B는 5가 되고, 자, A에다가 3 넣어봤어? 9 플러스 1, B는 10 되잖아. 그치? 여기서부터 이제 안 되겠지? 얘랑 얘가 되는 거예요. 그치? 그럼 B는 누구랑 누구? 2하고 5가 된다. 그치?